당장 전승절이 있잖아요. 거기에 군 수뇌들이 쫙 모여가지고 시진핑 주석한테 충성 뭐 이거 해야 되는데 그거 받을 사람을 지금 실각을 했다고 얘기하는 거는 믿을 만한 근거가 있다면 모를까? 로켓군 장성들, 그 사람들이 실각했다는 것하고 시진핑 주석이 퇴장하는 자리에 장여사가 보따리를 등 돌리고 싸더라, 뭐 이런 정도.
음, 네.
아, 너무 취약하지 않은가요?
브릭스 정상회의에도 시 주석이 불참했습니다. 처음으로 불참한 것이어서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좀 심각하게 봐야 되는 게 아닐까.
트럼프 대통령이 워싱턴으로 와라 시진핑. 그랬더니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네가 와라 하와이. 지금 그러고 있는데 브릭스 가서 돌아다니고 있을 기제는 아니죠. 공개석상에 나타나지 않았다. 이퀄 그거 빼고는 나타났다.
이번에는 우리 사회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시진핑 실각설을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마오쩌둥 이후 중국에서 가장 강력한 지도자로 평가받으며 십 년 넘게 군림하고 있는 시진핑 주석인데요. 최근 여기저기서 실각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베이징에서 특파원 생활을 했던 시기에도 시진핑 실각설이 종종 돌았는데 전부 다 헛소문으로 끝났거든요. 근데 이번엔 좀 다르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왜 실각설이 퍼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걸 어디까지 믿어야 하는지 중국 전문가 이철 박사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까 방송 출연 전에 이거 방송하고 나서 중국이 입국 못하면 어떡하냐고 걱정하시고 그랬는데 <laughs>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최근 시진핑 주석의 실각설이 이제 해외 반중 매체를 넘어서 미국 전직 관료와 연구자들 사이에서도 제기가 돼가지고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쪽에서는 시 주석의 활발한 대내외 활동과 당 장악력을 근거로 들어서 실각설은 거짓말이라고도 하는데요. 일단 박사님께서는 이런 실각설이 나오게 된 배경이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일단 저는 그 실각설이 나오게 되는 것을 자세히 들여다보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몇 개를 보니까 근거들이 너무 <laughs> 좀 빈약해가지고 믿을만 하지 못하다라고 일차적인 판단을 했고요. 이러한 그 실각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실각설을 많이 내고 있는 미디어, 그런 분들을 보면 대부분 그 파룬궁 계열의 미디어나 그쪽에 몸담으신 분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상당히 파룬궁 계열에서 이 이야기를 많이 부각시키고 있는 것은 혹시 아닐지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파룬궁은 그 중국의 대표적인 반중 세력이라고 보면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파룬궁이 그 장쩌민 주석 시절에 반국가 단체로 이렇게 판단이 돼가지고 어, 많은 박해를 받았죠. 지금은 그 미국, 캐나다 쪽에 주로 많이 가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두 번째는 최근 그 반중 감정이 어, 세계 곳곳에서 높다 보니까 또 트럼프 대통령이 열심히 전 세계를 두들겨 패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그 주된 대상이 또 중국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분위기를 타고 중국을 조금 더 본때 있게 좀 손을 봐달라, 이제 이런 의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해 봅니다.
현재 이제 시주석 실각설을 두고 다양한 버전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널리 알려진 게 중앙군사위원회 장여우샤 부주석의 무혈 쿠데타로 시주석이 군 통수권을 무력화했다는 설입니다. 시주석이 이미 올해 정치 권력을 뺏겼고 지금은 원로들이 대신 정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꽤나 구체적인 주장도 있는데요. 이런 설에 대해서 박사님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그러한 그 논리는 대체로 우리가 겪었던 과거 불행한 경험에서 비롯된 게 아닌가 싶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그러니까 우리도 그 박정희 대통령도 쿠데타했죠. 전두환 대통령도 쿠데타했죠. 이런 군사 쿠데타를 우린 받아봤잖아요. 그리고 쿠데타를 통해서 집권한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권력을 휘두르는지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은연중에 어, 많은 우리 국민들께서 아, 중국도 지금 혼자 독재자가 정권을 휘두르고 있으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박정희 대통령이나 전두환 대통령보다 훨씬 더 강력한 철권을 휘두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것 같고요. 그리고 군부 쿠데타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군부 쿠데타 스토리가 굉장히 자연스럽죠. 그러나 중국의 경우에는 그 군부 쿠데타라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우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이제 군사위원회를 보면, 원래 군사위원회가 그 옛날에는 민간인이 섞여 있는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오면서 이제 민간인은 다 없어지고 시진핑 주석을 제외하고는 다 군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삼 년임을 하면서 그 당시에 군사위원회 멤버들도 교체가 됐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전부 시진핑 사람입니다. 지금 말, 이야기되고 거론되고 있는 장여우샤를 포함해서요. 장여우샤도 옛날부터 시진핑 주석하고 친한 사람이고, 허웨이동 같은 사람도 시진핑 주석의 심복이고 뭐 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중국의 그 군대 체제는 각 지역별로 인민해방군이 이제 있는데, 이건 다 육군이죠. 그러면 그 군의 동향을 컨트롤하기 위한 무장경찰이 또 지역마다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군과 무장경찰을 분리시켜 놓음으로써 유사시 있을 수 있는 쿠데타? 이제 이런 것도 견제를 하게 돼 있는 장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육군 같은 경우에는 우리와는 달리 어, 사성 장군이 없어요. 군사령관, 최고사령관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 장군이 제일 높고, 전쟁이 일어날 때 거기다 사성 장군을 진급시키거나 오성 장군, 원수 이렇게 해서 그때 어, 그런 지휘권을 부여하는 거예요.
특수 상황에만.
그렇죠.
네.
국가 위난 상황에만 부여를 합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나라처럼 어, 내가 육군 참모총장이야, 나의 명령을 따로, 이런 체계가 어, 가능하지 않습니다. 중국적 상황에서는 좀 가능성이 적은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나름의 이제 권력 견제 장치들을 곳곳에 숨겨놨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그러니까 권력 견제라기보다는 어, 무력에 대한 견제 장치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영국 텔레그래프 보도를 보면 시 주석이 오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오일까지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이달 육일과 칠일 브라질에서 열린 브릭스 정상회의에도 시 주석이 불참했습니다.
네.
브릭스는 미국 패권에 대항하기 위한 국가 모임 성격이 있다 보니 중국과 러시아가 주도하고 있는 모임인데, 그런 회의에 시 주석이 처음으로 불참한 것이어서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좀, 좀 심각하게 봐야 되는 게 아닐까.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아, 일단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갈 수가 없었죠.
네.
그러면 이제 그 시진핑 주석은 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워싱턴으로 와라 시진핑 그랬잖아요.
네.
그랬더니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네가 와라 하와이 그래 지금 그랬잖아요.
음, 아, 네, 네.
지금 그러고 있는데 브릭스 가서 돌아다니고 있을 기제는 아니죠. 그리고 엊그제 또 시안에 나타나서 군중들 앞에서 여러 가지 말씀을 했어요. 지금 얼마부터 얼마 동안 공개석상에 나타나지 않았다. 이퀄 그거 빼고는 나타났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아, 무슨 큰 시그널로 삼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시진핑 실각설의 주요 근거 중에 하나가 시주석 측근의 그 군부 고위 관료들의 이제 잇따른 숙청인데요.
네.
전 국방부장인 웨이펑허나 뭐 리샹푸도 그렇고 냐오화나 허웨이둥 같은 고위 인사들도 지금 낙마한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예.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이 모두 이제 시주석의 최측근 충성파들이다 보니까 더 이제 지적들이 나오는 건데, 이러한 이제 군부 인사들의 물갈이가 시주석 통치 기반 약화를 뜻하는 건지, 아니면 거꾸로 시주석이 지금 집권 이후에 십 년 넘게 펼치고 있는 그 부패와의 전쟁 상황에서 나는 필요하면 내 측근 목도 다 날릴 수 있는 대단한 사람이다 라는 이제 건재함을 과시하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렇죠. 네. 네. 음. 네. 물론 그 두 가지 가능성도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아, 그런데 저의 해석은 뭐냐면 인민해방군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 말이죠.
네.
인민해방군이 우리가 아는 군벌, 얼다이, 산다이 이런 사람들은 다 육군이고 지방 세력이에요. 아, 그런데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숙청의 대상이 됐던 로켓군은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있고 공군, 해군과도 같이 작전하고 통합사령부의 주력이고 그 다음 최근 십 년 동안 개발한 첨단 무기는 다 거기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만일에 군부 내에서 갈등이 일어났다. 그러면 군부끼리 싸운다. 이 로켓군을 이길 수 있는 군대는 사실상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강의 군대예요. 그럼 이 최강의 군대의 장군들을 막 날릴 수 있는 사람, 그게 누굴까?
한 명밖에 없겠죠.
한 명밖에 없습니다.
네.
그거는 시진핑 주석이 날린 건데, 그럼 왜 날렸을까?
네.
그럼 말씀대로 이제 부패 얘기가 이제 가장 크게 나옵니다. 근데 요 얘기는 이제 최근 몇 달 사이만 보면 그렇고, 근데 그 이전부터 보면은 이게 어떤 것이냐면 미국 공군학교에서 로켓군의 그 군사 정보를 전 세계에 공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로켓군이 가지고 있는 무기라든가 커맨더라든가 이런 정보를 다 공개했거든요. 그러면서 동시에 어떤 말들이 퍼졌냐면은 이 로켓군이 가지고 있는 장비 이런 것들에 문제가 많다는 얘기도 같이 나왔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거를 파악한 결과 상당한 군수 비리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고, 아, 이것 때문에 이제 주로 동북 지역을 비롯한 많은 군수 기업의 높은 사람들이 또 잡혀갔습니다.
네. 네.
로켓군 장성들이 다 하나, 하나씩 둘씩 옷을 벗, 벗었거든요.
네.
그럼 이거는 뭐를 의미하는가? 그동안 수많은 예산과 그 개발을 해서 첨단 무기를 만들어 줬더니 알고 보니 비리가 심해서 미국과 여차하면 한번 붙어야 될지 모르는 이 상황에 부실한 무기 체계가 이제 드러나고, 예, 이런 게 되니까 어떤 분이 꼭지가 많이 돌아가셨죠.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네.
너희들한테 얼마나 많은 돈을 줬고 얼마나 많은 승진을 시켜줬고 별을 그렇게 달아줬는데 지금 이 모양이 됐어?
음.
그래서 옷 벗어야죠. 그리고 그런 그 사람들을 옷 벗길 수 있는 사람은 시진핑 주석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그렇게, 어, 최근 몇 년간의 흐름을 본다면 이것은 시진핑 주석의 분노, 어, 이렇게 봐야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설적으로 보면 미국이 중국 군수비리 척결을 도와준 셈이 됐네요.
<laughs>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 시 주석의 실각을 주장하는 측에서는 오는 팔월에 열리는 사중전회에서 그가 이제 은퇴할 거라고 상당히 구체적인 내용까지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네.
반면 이제 시 주석은 실각설이 한창이던 때도 해외 순방을 잘 다녔고, 특히 뭐 최근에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통화도 하고, 그러니까 정상적인 집권 활동을 이어가고 있잖아요. 여러 방향의 이제 소식들이 좀 이렇게 혼잡하게 얽혀 있는 건데, 종합적으로 볼 때 박사님께서는 시진핑 실각설의 신빙성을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네. 어, 가능성이 매우 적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이제 전승절이 있잖아요. 후월 전승절에 푸틴 오죠. 거기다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 오라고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거기에 어, 군 수뇌들이 쫙 모여가지고 또 시진핑 주석한테 충성 뭐 이거 해야 되는데 그거 받을 사람을 지금 실각을 했다 아, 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뚜렷한 증거나 믿을 만한 근거가 있다면 모를까.
네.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근거라고 들어보면은 아까 말씀하신 로켓군 장성들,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이 아끼고 사랑해서 많이 특혜를 줬던 그 사람들이 이제 실각했다는 것하고, 시진핑 주석이 공식석상에서 퇴장하는 자리에 장녀사가 보따리를 뒤도, 등 돌리고 싸더라, 뭐 이런 정도.
음. 네. 음, 네.
아, 너무 취약하지 않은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박사님 말씀을 요약하자면 시진핑 실각설이 주로 이제 해외 반중 진영에서 마타도어처럼 나오는 부분이 있고, 또 실각설을 뒷받침할 만한 아직 결정적인 증거도 사실 없다.
네.
그래서 아마도 이건 이제 시진핑을 싫어하는 분들의 희망사항이 전 세계 곳곳에서 좀 확대 재생산되고 있는 거 아닌가.
예, 거기에다가 좀 클릭수 장사를 <laughs> 좀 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예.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중국에서 특파원 생활을 하면서 이제 많이 느꼈던 의문 중에 하나인데요.
네. 네, 네.
중국에 대한 좀 답답함 같은 건데, 베이징 당국은 이런 국제사회에 다소 좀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것으로도 해석되는 이런 의혹 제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명하거나 오해를 불식시키려고 노력하지 좀 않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네. 전통적으로 이런 얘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대응을 하기 어렵습니다.
네.
별로 신경 안 쓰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하나하나 대응 못하고, 다만 이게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그러면 간접적으로 은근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난주 시진핑 주석이 시안에서 일반 사람들 모아놓고 뭐 여러 가지 교시하시는 모습 보인다든가 이런 것도 아, 사실은 그 그런 것들이 가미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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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마지막으로 이번 실각설 보도가 유독 우리나라에서 많이 언급되고 있다는 지적들도 있거든요.
예.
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어, 일단 그 중국이 싫고 밉고, 어, 그 중국 공산당의 대표자, 예, 시진핑 주석이 뭔가 잘못됐다면 통쾌하잖아요.
네. <laughs> 네. 아, 네. 네, 네.
클릭수도 많이 나오고.
음.
그게 아닐까요? 그게 아니라면 지금 한 나라에 십사억이 되는 인구의 국가 원수를 실각을 했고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기에는 그 뒷받침되는 근거라는 것들이 너무나 좀 그 빈약하죠.
음. 네. 우리도 조금 더 객관적인 중국 정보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